자, 새로나온 제이슨 해보도록 할게요. 트랩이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, 침착하게 게임을 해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홈박스로 가서 여기 트랩을 하나 깔고 에, 네, 보트도 있거든요? 포트는버리까요 그냥? 뭐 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그리고, 바로 앞에, 어차피, 바로 앞에, 블루카거든요? 블루카, 배터리 쪽에 하나 넣고. 그리고, 여기 한 마리 있었어요. 음. 왜 조용하지? 왜 조용할까? Hello! Nice to m Hello, hello frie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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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ly, friendly. Woo! -hoo. Friendly friendly. Friendly Friendly Friendly, friendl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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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ly You have me Frenderly Prenderly Who Friendly They deserve to die, Jason. Make them suffer. What the joke? 굳이 트랩을 안 깔아도 될것 같긴 한데, 아픈데 살살해달라고... 이게 어딨어? 너무 몰입하지 마요, 여러분! 여기도 있네. Hello, f r i e 아 너무 느려 쉬프트. Friendly, Friendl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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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your time! Yes! Yeah! I like that! I like that! I like t h 더더 더 덥지. 쉴프트 느리지. 할로우. 헤이 헤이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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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 댄스 타임. 댄스 댄스 예. 우후후. Very good. She o k a 어디로 가냐? 여기로 갈까? 힘주는 키 뭐지? 좀 어떻게 주는 거지? 저쪽에 한 마리 있다. 여기! 안 갔네. 아, 저기다 시. Friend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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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ly. 아, 개한구요? Friendly, where are you? No s o the rain 아이 캡쳐 또 어디 갔죠? 저기 있지, 있지 저 있다. 어 고치고 있죠. 플랜툴레이! 플랜툴레이! 플랜레이와다 고쳤잖아? 너무 느려 이거 킬가 너무 느려요 야, 제부터 잡자. 화이팅! 앤 페이 헬로 바이 데아 저쪽 저기만 이쯤 되겠는데 집 안에 있거든요? Hello, hello! Hello, hello! No friendly. Friendly? No. Hey, hey, dance, dance, d a 춤좀 추라고, 임마. 어디야? 뽕박스데 괜찮데 아직 저기 있네. 비가 오니까 진짜 안 보인다. 어 어디 갔지? 이집 맞는데 여기니? 있 어? 벌써 도망갔을 리가 없는데? 실기 들어오고 부시는 것도 잘 안, 이제 안 부서져. 집에 있네. 아 밖에 나갔다. 아 언제 언제 쪽이 갔지? 어두워서 잘안 보여요. 이 집이네. So, you can never die. <laughs>

아, 너무 안 좋은데. 아 시프트가 너무 느려. 트랩도 안 돼. 시프트 안 돼. 문 부셔서 잡는 거밖에 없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끌려. 뭐야 또 어디 갔어아 숨었나 본데. 아이 자식들이 진짜 포켓나이 두 개나 있어? 아, 한번한번 한번 잡기 힘들어 이제 들어와 이제 <놀라> 나 끼었죠? 아 애가, 애가 스텔스 캐릭이어가지고 스텔스 캐릭이어서 집 안에 있으면 잘안보이나보다한 명은 나갔네? 꽃트로 나갔나? 어디로 나갔지? 못봤네 That's my good boy Mom and Papa you 하하하하하하